네, 2022년 2월 15일 장 마감은 좀 전에 해서 영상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이거 보면은 그냥 뭐랄까 좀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좋은 기사라는 게 느껴져서 이렇게 남의 기사 이렇게 영상에 만들어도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한경의 정인설의 워싱턴 나우, 정인설 특파원님께서, 저는 원래 기자나 뭐 이런 분들한테 무슨 님 이런 거 잘 안 쓰거든요. 제 학교 동문들 중에서도 기자들 좀 있는데 걔네들한테도 뭐 이렇게 좋은 얘기는 안 하는데 요 기자분께서 되게 좋은 기사를 써주셔서 요걸 한번 같이 볼까 해요. 네, 링크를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같이 한번 얘기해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곳곳이 지뢰밭입니다. 맞죠? 우크라이나와 인플레이션은 천이라는 지뢰입니다. 저는 여기에 코로나까지, 오미크론까지 넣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새로운 지뢰도 아닌데 여전히 두렵죠. 맨날. 그렇죠. 하나는 전쟁, 실제 전쟁이고 하나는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한 결과. 이분이 딱 정리되어 있는 딱 이거죠. 저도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현재인데 얘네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크라이나 인플레이션이 얽히고 설킨 실타래처럼 꼬이고 꼬여 있습니다. 주식뿐 아니라 채권, 외화, 원자재 시장까지 요동치게 하고 있습니다. 전 이 글을 읽고 이거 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와중에서 어떻게 이걸 갖다가 정리를 할까를 갖다가 어떻게 이걸 타개하고 앞으로 해결해 나갈까의 방향이 조금씩 다르지, 이런 것까지는 다 아시고 계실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다 맞죠? 롤러코스터 타고 있고요. 이거 좀 확대가 가능한가? 이렇게 볼게요. 자, 이거 왜 이래? 이거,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끄지? 예. 이렇게 할게요. 자, 널뛰고 있다. 그 다음에 2월 16일을 껐습니다. 자, 2월 16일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2월 16일을 주목했거든요. 근데 15일에 <laughs> 시간외에서 빠져서 이거 뭐지? <laughs> 예, 그래서 약간 오늘 시간에 약간 좀 새가 됐어요. 그 수익을 다 반납할 것 같아요. 평단이 낮아가지고 장 종료까지는 그래도 수익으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이거 그렇게 시간 외로 끝나버리면 내일 또 일단 더 내려갈 수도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 석유주들, 원자재들, 예, 좋았었는데 어저께까진. 자, 믿거나 말거나 막 던지고 있는 우크라이나발 뉴스이긴 하지만 16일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으로 알려진 날입니다. 예, 이건 바이든이 한 말이에요. 예, <laughs> 바이든이 한 말이지 뭐 푸틴이 그러겠다고 하는 적은 없죠. 예. <laughs> 예, 뭐 바이든이 니네 그날 쟤네 니네 그날 쳐들어올 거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되게 웃기지 않아요? 너는 내일 모레 날 때릴 거야. 난 그럴 생각 없는데 때리 막 이렇게 된 거죠. 의사록 쇼크를 주의하는 날입니다. 16일 N 그렇죠. 16일이면 내일 모레죠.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여기서는 뭘 결정하느냐, 뭐 금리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정책을 결정을 하겠죠. 자, 의사록 이번에는 어떤 말로 시장에 충격을 줄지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얘네들 그거잖아요. 뭐 매파, 비둘기파 그래가지고 좋게 나오면 나쁘게 말하고, 나쁘게 말하면 좋게 말하고, 나쁘게 말했다가 더 나빠지면 아닐 수도 있어. 꼭 그럴 필요가 있겠어? 이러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 책임 회피하는 애들이 뭐는 뭐가 될 수도 있고 뭐는 뭐가 될 수도 있지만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뭐 어떻게 해야 될 가능성도 있고 그러므로 우리는 잘하자, 이런 애들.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랑 같은 거죠. 기회는 위기에 탈을 쓰고 온다는 말처럼 일촉즉발의 위기로 기회를 삼으려는 이들이 있습니다. 정치 권력과 증시의 큰 손들이 대표적입니다. 요거 제가 계속 얘기했던 하락을 베팅해놓고 하락, 뭐죠? 그러니까 나쁜 말, 하락 베팅해놓고 나쁜 말 해가지고 안 좋은 말 해가지고 떨어뜨리는 애들. 이거 계속 어저께 방송에도 말씀드렸죠. 클라리다나 뭐 이런 애들. 또 생각 안 나네요, 이름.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걔네들 그래서 연준 부의장까지 하던 놈이 잘렸잖아요. 클라리다 같은 애는. 그쵸? 카플란도 그랬고요. 자, 그들의 속내를 알아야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여기서는 인플레이션, 우크라이나 사태와 인플레이션 위기를 즐기는 세력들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네요. 자, 정인설의 워싱턴, 뭐 이렇게 뭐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푸틴의 셈법은 분수령이 될 거란 전망이 많습니다. 설리번은 우크라이나 미국인에게 우크라이나를 떠나라고 얘기했습니다. 필수 인력을 제외하고 미국 대사관 직원들에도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망신당했던 게 생각이 나나 보죠. 그리고 미확인 뉴스도 넘쳐납니다. 16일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정보가 나왔습니다. 미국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전한 소식이었습니다. 바이든이 우방국 정상들에게 화상으로 이런 정보를 공유했다는 구체적인 정황도 전했습니다. 러시아는 부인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러시아는 이런 상황을 즐깁니다. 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최대 수혜자니까.
수혜 보려고 저 돈 들여서 군인들 10만 명 이상 움직였겠죠. 괜히 그랬겠어요? 왜? 자, 러시아에 관련된 모든 자산 가치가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유, 천연가스, 그 다음에 뭐 좀 밀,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쭉 나오죠. 푸틴은 먹을 게 많은 판에서 즐기고 있다. 더 오래 가기를 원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바이든 형님이 니네 16일 날 그럴 거야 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겠네요. 자, 전체 병력의 10% 이상을 지상군 10만 명 이러는 것 갖다 우크라이나에 갖다 놨죠. 자, 여기도 나오네요. 아프간 트라우마와 인플레 불만 극복이 최우선. 아프간 트라우마도 있지만 이전 우크라이나 트라우마도 있죠. 미국인에게 지난 아프가니스탄 철수는 충격이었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요. 자, 뉴스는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죠. 왜 오히려 백악관이 더 그걸 바라는 것 같다고. 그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계속 말을 하고 있죠. 바이든 행정부가 러시아에 과도하게 반응하는 건 명예회복의 장이기 때문입니다. 아프간 철수에서 구겨진 미국인의 자존심을 회복해야 본인의 지지율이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건 그저께 기사예요. 근데 오늘 푸틴은 사실은 훈련하다가 조금 뺀 것밖에 안 돼요. 그래 그러면 일부는 뭐 빼지 뭐 이랬더니 미국 장이 확 올라가고, 미선물이 올라가고 유럽장이 지금 환호를 하고 있잖아요. 그건 이렇게 해서 만약에 푸틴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게 끝난다면 미국은 바이든의 어떤 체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건 좀 이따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사태를 인플레이션 문제를 푸는 지렛대로 이용하고 있다. 근데 푸틴은 지렛대를 뺀 건가요? <laughs> 예, 계속 수싸움이 계속 되겠죠. 어떻게 보면 이거 재밌기도 하지만 주식 투자를 하는 우리로서는 참. 자, 우크라이나 사태가 명분 내 탓이 아닌 남 탓하는 구조로 바꿔갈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도 자주 하는 거죠. 내가 잘못해서 손실 본 게 아니라 시장 탓이고 세력 탓이고 기관 외인 탓, 연기금 탓이죠. <laughs> 자, 미국에 배신당한 프랑스, 미국의 복수, 예, 저기 잠수함 때문에 호주에서 또 자존심 또 왕창 당했죠. 그 가운데 주도권을 놓치지 않는 나라로 프랑스가 꼽힙니다. 나토군 핵심 돈줄이자 최대 병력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크롱이 푸틴 만나고 막 그랬죠.
푸틴을 만났나 국방장 장관을 만났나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요 내용은 거기 나오고요. 자, 여기서 호주가 약속했다가 배신 때렸죠. 그러면서 미국, 영국이랑 오커스를 출범시켰다. 호주가. 그래서 프랑스인 DNA에 남아있는 영국 쪽에 있는 대한 불신감은 극에 달했다. 뭐 미국이나 호주나 영국인들이 넘어가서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으니까요. 이 새끼들 믿을 놈들 아니야. 섬나라 놈들 이러면서 또 마크롱은 싫어하겠죠. 그래가지고 바이든이랑 함께 하지 않고 어떻게든 미국의 뒤통수를 쳐서 복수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겁니다. 프랑스나 돼야 이 정도 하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독일이 EU의 어떤 그 경제의 중심이라면 금융의 중심은 영국이었지만 영국은 탈퇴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정치적인 중심은 또 프랑스기도 하잖아요. 그랬더니 이 불곰국의 푸틴 형 하는 거 보소. 바이든이랑 통화한 다음에 마크롱이랑도 콕 해요. 그쵸? 그러면서 바이든을 은근히 무시하기도 하고 또 유럽의 나토의 핵심인 마크롱을 살짝 또 대우해주기도 하면서, 자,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게 테이블 이렇게 또, 어씨, 예, 말 들리나 모르겠네요. <laughs> 약간 개그 콘서트 같지 않으세요? 예, 네, 다 웃겨요. 자, 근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이 에너지를 러시아에 많이 의존하고 프랑스에도 의존을 하잖아요. 독일도 마음이 급합니다. 탈원전, 탈석탄까지 해서 유럽 내 최대 에너지 수입국이 됐습니다. 원전으로 무장한 프랑스에 매번 손을 벌려야 합니다. 그러면 독일은 어느 정도 미국이랑 또 마음이 붙을 수가 있겠죠. 미국 바이든도 친환경, 신재생에너지에 관심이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겨울은 끝나간다. 겨울이 올 때마다 러시아의 굽신굽신, 우크라이나의 굽신굽신, 그 다음에 노드스트롬 2는 지금 미국의 반대에 막혀서 뒤셀부르크 법원에서 노드스트림 2는 유럽과 미국의 제재가 있기 때문에 뒤셀도르프 법원에서 아직도 계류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물가 상승률이 5%대가 됐고요. 독일의 애간장은 더욱 타는데, 그래서 러시아한테 굽신굽신 하고 있죠. 이번 끝난다고 땡이 아니거든. 그쵸? 그러니까 이 미러 불독 동상이몽 속 출구 전략은 그러면서 이렇게 쭉 나오죠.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이것도 제 이전 영상에 다 있는 내용입니다. 늘리면은 나토가 러시아를 압박한다. 그러면은 러시아는 뭐야 이거 나토 WTO는 뭐야, 하여튼 그렇습니다. 서로 이제 뭐 니네가 우리를 뭐 압박한다, 니네가 우리의 안보에 영향을 준다, 위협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뭐 지네들끼리 뭐 제가 말 안 하고 요 기사를 읽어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기자 했으면 큰일 날 뻔 했어요. <laughs> 미국은 러시아가 지금 혹독한 대가를 치를 것. 이거 다 전에 있던 영상에 있는 내용이 여기 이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나토를 지원하는 거지 맞짱 뜨고 싸울 일은 없다. 그러면서 최악의 경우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니네 탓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얘네들은 뭐 그러면서도 대략 이유 만들어서 우크라이나 침공하면 또 그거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응을 하게 되면 바이든은 또 입지가 우방 내에서 동맹 내에서 입지가 줄어드는 건 또 맞는 거잖아요. 푸틴이 결정적으로 되게 유리한 패를 많이 들고 있다고도 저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반대로 러시아는 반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왔다고 하고요. 결말은 어떨까요? 모르죠. 근데 피로가 가중될 수밖에 없고 제가 말했던 20일 디데이 또 있잖아요. 일정 두 개 있다 그랬죠. 16일이랑 20일. 자, 동계올림픽이 이번 주면 막을 내리고 에너지의 극성수기인 겨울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지금 올림픽 때문에 가만히 있던 중국이 참전이 가능하죠. 그렇죠? 야, 이거 참 환장해요. 예. 러시아 끝나면 중국 있고 중국 끝나면 이란, 북한, 유럽이 아니라 아랍까지 뭐 굉장히 많습니다. 예, 원샷 대를 보게 될까요? 트럼프의 원샷 대로 대립을 끝낸 장면을 다시 볼까요? 보게 될까요? 그러면서 김정은은 마음의 상처 및 여러 가지 상처를 입고 끝났었죠. 제 코가 속자고 손 안 대고 코 풀고 싶은 생각이 우선합니다. 자, 이거 요즘 많이 나오는 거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생각으로 시작된 제1차 세계대전을 떠올리는 건 기우일까요? 예. 공격이 최선의 방어? 그건 축구 얘기죠. 예. 지금 전쟁하면 안 좋겠죠. 예. 선제 타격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낙엽이 지기 전에 끝날 것. 혹독한 대가를 치렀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FOMC 의사록 이게 또 환장하는 거. 자, 얘네들이 폭탄을 말폭탄을 던지잖아요. 그렇죠? 블러드, 파월 나오고 블러드 나오고 그러면서 쭉 이제 앞으로 얘네들이 쭉 나올 텐데 그때마다 매파를 던질 것이냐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던질 것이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또 왔다 갔다 하겠죠. 블러드 이 양반은 매파 대표주자인 걸 은근히 즐기고 있다. 뭐 그래서 충격적 발언을 줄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양반이 언제 쓴다고요? 17일, 14일, 17일. 14일은 이미 지났고 17일 날, 그쵸? 공개석상에 쓴대죠. 이 아저씨. 무서운 아저씨. 그 다음에 뭐 쭉 아저씨들, 아줌마들 나온답니다. 레이얼 브레이너드 부의장, 이 여자는 빅테크 때려잡는 그런 분이시죠. 자, 인플레이션 때려잡아야 된다고 계속 얘기하는 분이 이분입니다. 18일입니다. 쭉쭉 있죠. 계속 일정이. 그 다음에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는 어저께 나왔고요. 오늘 아침에 나왔나? 그렇고요. 중국 PPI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변동성, 요게 키포인트예요. 결국 이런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변동성으로 가장 많은 혜택을 보는 이들은 월가의 금융사들과 큰 손들입니다. 이들은 보합을 가장 싫어합니다. 조용한 걸 싫어해요. 거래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출렁거려야 누군가는 두려움에 팔고 누군가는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기 때문에 변동성을 즐깁니다. 한 방향으로 몰아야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 때로는 의도적으로 위기를 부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게 계속 제가 이렇게 버벅대면서 한 말인데 기자님은 되게 깔끔하게 정리하시죠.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그쵸? 저도 이렇게 글로 적을 수는 있어요. 근데 말이 좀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들이 오래됐지만 위력은 여전한 우크라이나 위기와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잘 이용하는 배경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양대 변수로 인한 출렁거림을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소식들이 전해졌으면 합니다. 이분도 이렇게 말은 했지만 어떤 좋은 소식이 있을까요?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게 과연 좋은 생각일까? 자, 우리 금리 인상 안 할 거야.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질 텐데 그것도 힘들죠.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전쟁 안 할 거야. 푸틴이 우리 전쟁 안 할 거야. 요건 좀 좋은 소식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는 되게 좋은 소식인데 푸틴한테는 아니 왜 먹을 게 있는데 안 들어가? 응? 삼성전자가 2만 원 되면 저도 살 거고 남들 모든 사람이 다 살 거 아니에요. 삼성전자가 2만 원 되면. 푸틴은 지금 그 2만 원짜리 삼성전자를 앞에 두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뻔히 먹을 수 있는 장사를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뭐 푸틴이나 김정은이나 그다음에 아까 그 저번에 얘기했던 연준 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아마 파생상품, 파생시장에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에이 설마 그러겠어. 그런데 전 진짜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그렇습니다. 요 기사를 제가 요걸 갖다가 한번 올려놓을게요. 올려놓고 밑에 링크 될 테니까 이걸 보시면서 제 영상도 보시면서 기사도 검색해 보시면서 좀, 아, 이거는 내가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저주저 했던 것들 여기에 다 정리되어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변동성 앞으로도 심할 거고, 그다음에 희망을 줬다, 뺏었다, 막 이렇게 되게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저도 걱정되고요. 시장 참여자로서 굉장히 저도 불안하긴 하고요. 아무튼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